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레위기 11장 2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인데요. 오늘 마지막 절까지, 11장 전체 마지막 절까지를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44절에서 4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삼가 주를 섬김입니다. 본문 레위기 11장에서 15장까지는 정결함과 부정함에 관해 다루고 있는데요. 레위기 중에서도 가장 어렵고 난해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헤매셔도 괜찮습니다. 정결과 부정이라는 단어를 번역함에도 애를 많이 먹었던 부분이고요. 게다가 이 정결이라는 개념이 현재 2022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과도 맞물릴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부정함과 정결함의 예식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룩함이나 제사, 또 하나님 앞에서의 제의 형식들, 여러 절차들, 그래서 성소, 회막, 에봇, 절기, 속됨, 구별됨 이러한 개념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힘들지만 우리가 정결과 부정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조금 더 애를 써보는 것이 필요할 듯 합니다. 우선은 부정하다라는 말은 무엇을 뜻할까요? 더러움, 죄? 이런 것들을 부정함이라고 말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12장에 등장하는 여인의 출산, 월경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죽음, 또 죽은 동물의 사체 등에 대한 규례의 이유들을 설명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위생과 관련된 것일까요? 혹은 성소를 공격하는 어떤 악마적인 힘 이런 것들로 보아야 할까요? 혹은 인간을 그냥 제어하기 위해서 만든 하나님의 강력한 제재, 규율인 걸까요? 네, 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인데요. 학자들도 이 부분에서 다양한 견해를 내놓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레위기에서 부정함의 정도가 가장 강력한 형태는 시체입니다. 누구든지 시체를 만지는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하며 강력한 정결예를 치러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동물의 주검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11장 24절입니다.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25절입니다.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죽음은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다고 본다면 오늘 부정과 정결의 의미를 어렴풋이 찾아낼 수 있습니다. 정결, 거룩과 부정이라는 이 둘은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과 인간 본성의 명확한 차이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정결, 거룩이 누구의 속성이냐면 하나님인가 인간인가. 네, 정결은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보시겠죠? 예, 반면에 인간은 정결, 거룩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실 부정함이라는 속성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삶과 죽음, 질서와 무질서, 불변과 변화, 완전함과 흠이라는 단어들을 대치시키면 인간과 하나님이 떠오르는 것과 같은 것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없는 자였다는 거죠. 그리고 언제든 그 거룩함의 성품을 잃어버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 근본적인 거룩함을 내포할 수 없는 존재라고 이해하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태양과 달이 있다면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는 별, 항성입니다. 달이나 지구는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이 태양의 빛을 반사해서 빛나는 행성, 위성, 혜성 이런 것들인데요. 하나님을 태양이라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거룩을 발하시는 속성이 있다고 보시고, 우리 인간은 달이나 지구처럼 그 거룩함을 받아 빛내는 행성인 거죠. 그러니까 태양이 없으면 언제든 우리는 그 빛을 잃을 수 있는 가변적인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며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정결함과 부정함이라는 이 복잡한 법칙을 보면서 우리는 가변적인 존재, 하나님과 같을 수 없는 존재임을 절감하셔야 합니다. 애초에 속성 자체가 다른 것이죠. 혹 자칫 교리를 배우시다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친구라고 하니까 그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본성을 가볍게 여길까 염려되는데요. 설마 그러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레위기의 상징들은 하나님의 변치 않은 진리, 죄, 속죄, 정결을 이야기합니다. 인간 세상에서 찾아낼 수 없는 개념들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께 예배할 분명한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우리는 가볍게 여기거나 소홀히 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막힌 벽이 허물어졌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실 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실제 레위기에서는 장소를 구별하고 의복을 다듬고 향을 관리하고 물, 기름, 빵, 불 등을 다루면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삼가 조심스레 가꾸어 나갔습니다. 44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아멘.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삼가 하나님께 조심스럽게 나아감, 경홀히 여기는 것, 만홀히 주님을 대하는 것, 혹은 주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또는 스스로 자신을 속이며 하나님도 속아주시기를 기대하는 그러한 일체의 행동이 허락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45절인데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삼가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합니다. 삼가 주를 섬기셔야 합니다. 삼가가 뭘까요? 겸손하고 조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주를 섬겨야 한다는 말입니다. 혹 내 스스로 무엇이 된 양 생각하시면 겸손을 채우셔야 합니다. 말이나 생각, 행동들을 가벼이 하셨다면 주 앞에서 조심히 정중히 행하고 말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주님의 거룩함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조금이라도 담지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 주께 나아가는 일, 또 주님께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아뢰는 일을 멈추지 마시죠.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하고 싶어 하시고 여전히 주님으로 섬겨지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신다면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일상에서 삼가 주님을 섬기는 그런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라고 주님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혀 그러한 존재가 아님을 다시 한번 절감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주께서 명령하시는 주님의 거룩에 우리가 참여하며 그 거룩을 우리 삶 가운데 가져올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말이나 생각, 행동들이 또 주님 앞에서 삼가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높이는 일들을 계속 해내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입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행동이 진실로 주님을 높이는 그러한 성실한 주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의탁합니다. 또 돌아오는 주일에도 주께서 은혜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삼가 주님을 섬기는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꾸준히 잘 해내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